관리 주체가 보관을 한다. 왜냐하면은 나중에 입주자 대표회의는 입주자 대표의 회의록을 작성하고 관리주체에게 보관하게 하고 입주자 등이 이에 열람을 청구하거나 자기 비용으로 복사를 요구할 때는 이에 응하여야 한다 이랬습니다. 물론 관리규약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이에 응하여야 한다. 예, 보여줘야 되는 것도 의무죠, 그죠? 그러면은 보여주는 것 자체만 하더라도 일거리거든요. 그러면은 일거리는 관리 주체가 하는 겁니다. 아까 관리 실무에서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일거리는 관리 주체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계를 할 때도 일거리는 관리 주체에게 인계하고 돈은 입주자 대표에게 인계한다. 굉장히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회록을 작성하고 회록 작성은 입주자 대표가 가죠. 관리 주체에서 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보관은 관리 주체가 보관을 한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관리업자의 업무 간섭 금지죠. 입주자 대표는 주택관리업자가 공동주택을 관리할 때는 주택관리업자의 직원 인사나 노무관리 등 업무 수행에 부당하게 간섭해서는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관리사무소장 재선임. 관리사무소장을 재선임할 때, 자, 관리사무소장이, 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입주자 대표에 대해서 공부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동주택의 관리기구에 대해서 공부하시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